엄마 뭐 쏟았어. 엄마 어떻게 돼? 엄마 이거 햄이야?
아니, 고기야.
어디 고대다. 엄마 이거 엄마 어디 있어?
맛있는 거나? 응?
어디 있는 거?
어떤 거?
엄마 어디가 섞어도 돼?
아, 잠시만. 이거 좀 넣고.
우와, 뭐 어디 선데?
살살해 이거.
엄마 맛있다.
머리 좀 <laughs> 치워줄래? 아니, 뭐해?
안 돼, 어디가 섞어도 돼?
알았다. 고마워. 매운 냄새. 아, 후추 냄새 나잖아.
엄마 어디가?
고마워. 좀 치워줘. 응.
마이,
응? 아, 많이 안 넣었어. 이거 한 번만 하고 유리.
마이 해보. 오빠 왜도 해?
여기서 해야 해.
응, 하고, 엄마.
가져가면 안 돼. 응, 여기서 해봐.
엄마, 나야 왜? 나야 왜?
고마워.
장건 잘 담아놓을 거야. 에이씨, 너무 많이 났다.
쿠크가 맛있는 백미밥을 완성하였습니다. 밥을 잘 저어주세요.
매워서 유린 그거 하지 마.
아빠는 해야 돼. 엄마 밥만 먹고 또 더 줘.
다 먹었어?
응, 더 줘.
더 줘?
더 줘. 엄마 어디 뭐 먹던데?
응?
엄마 어디 이거 우유도.
응, 알았어.
살짝 어디가 우유 거야? 어디가?
이거 잠시만.
하나? 해? 엄마 왜 어디 내줘?
응?
왜 내줘?
너무 귀엽잖아.
하나.
음.
아직 같이 먹자 이거. 같이 먹을 거야? 먼저 먹고 싶어.
<laughs> 알았어, 배가 많이 고파.
먹어 이리 와.
어디 앉을까?
왜?
좀 잦았어. 어때, 괜찮아? 배가 많이 고팠어요? <laughs> 많이 먹어요.
응.
울지 말고.
이거 하면 안 뜨겁나 뜨거. 큰 거, 긴 거 있잖아. 안 뜨겁다.
응. 네.
유리 맘마 많이 먹고.
엄마.
아빠 맘마. 우와, 볶음밥.
오, 많이 먹었다.
우와, 제육볶음.
어머니 어디도 아닌데.
<laughs>
여기도 비계.
오이.
조금만요. 엄마 조금만요.
오이무침. 응?
아, 조금만. 아빠 줘야죠. 저 아빠. 아빠. 어딘 쪼꼬쪼꼬 왜?
유리 머리가 곱슬곱슬 거리니까 곱슬곱슬로 거리지. 유리다. 응, 여기 아빠.
그러면 아미.
어?
아미.
할머니.
아미 뚜뚜뚜뚜해. 어디다 쪼꼬 뚜뚜뚜뚜해.
유리처럼 곱실곱실해? 할머니 머리도?
할머니 더 곱슬곱슬 거려. 할머니니까.
어디?
할머니 봐봐, 이라. 할머니.
안 좋도 돼?
엄청 곱슬곱슬.
얘는 엄마.
엄마.
이거요, 이거요.
검은색으로.
안 되지. <laughs> 엄마다.
응, 엄마다, 이라.
엄마 히피 아니잖아.
응?
이게 뭔데, 이거?
엄마 아니잖아. <laughs> 알아, 아기 줘요, 엄마.
이거 엄마인데, 이거?
다시 그리래.
아니야.
아니야?
아빠 아기
이라, 이거 봐봐. 이건 누구 같아?
어디? 어디? 어디?
일로 와봐, 이라. 같이 봐. 이게 할머니라고 했지?
응.
그럼 이건 누구겠어?
어디?
할아버지.
왜? 이거니?
할아버지.
아빠,
할아버지가 눈썹.
유리는 어딨어?
엄마, 언니는 어디?
아, 유리지, 이거.
아니,
얘는
아빠는?
아빠는 어디, 엄마는 어디다?
엄마는? 어.
이거 엄마야?
이거 여기다 그려도 돼. 한 번 더.
엄마도, 응, 응, 가.
빠방. 자동차? 자동차는 아빠 금방 그리지, 또.
<laughs> 찌찌 뽀뽀 해대.
응, 아빠 자동차 엄청 잘 그려.
찌찌 뽀뽀 해대.
찌찌 빵빵 찌찌 빵빵. 이거 뭐야?
뭐야?
이거 뭐예요?
어디가 제일 좋은 거? 어, 빠쁘네.
뭐? 어. 그래.
할 수가 있어?
다리 올려. 이게 뭐야? 엄청 불편해 보여. 다리를 올려야지.
아, 이렇게?
아, 이게 뭐야? <laughs> 잠깐만, 잠깐만.
초코에다.
응, 유리가 담아.
먹을, 뭐야? 뭐야?
이거랑
이제 하고, 해, 먹을, 도도 해.
이거 초콜릿 아니야, 유리야. 응, 여기 있어.
초코 해고.
와,
유리 거 이거.
이거 뭐지? 엄마 이거 하고 해.
끝났어?
거의 끝났어. 5천 차이에 3명 다 주고.
아직 모르지.
아빠 이거 해. 어디야?
다 사면 엄마 뭐라고 한다, 이거.
어디야? 어디? 어디? 아니면 어디?
이쪽 엄마 쪽으로 오세요.
이쪽에 여기.
응.
아, 어디야? 맞아. 아, 네, 맞아.
아니 왔어 와서 이제 집에 왔다가 애들하고 이제 다이소.
응, 천천히.
이 보자.
유리 집에 공 있잖아. 응. 응? 얼른 가자.
엄마?
냄새나. 빵꾸 많이 냄새나.
안녕.
안녕하세요. 그래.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엄마 이거 너 되자.
알았어. 이거 먼저, 이거 이름표 먼저 붙일까, 우리?
이거 너 다니고. 안녕하세요.
이거 유리 이름표 어린이집에 가져갈 거니까.
응. 응. 이거 이. 네.
이건 뭐야?
이거는 뭐지?
뭐다? <laughs> 시계.
히어지. 집에. 이거는 뭐지?
이건 뭐지?
아, 이거 어디에 있는 거야?
아, 그렇게 되는
이걸 보여줄게.
알았어.
하나, 둘, 셋. 어디인 거야?
밴드도 붙여서 하나씩만 붙여.
어? 어이?
여기다 넣어. 아니, 붙인 거 여기다 놔두라고. 붙인 거. 이것도 붙인 거. 응.
이거는
여기 또 있어.
때문에 조각이. 아이.
미안.
조각이. 가자. 안녕, 빠빠이.
무슨 색깔?
어디 빨리, 어디 빨리 해요.
어디가? 찾아만. 응?
어디 바빠. 어디 지금 바빠.
뭐가 바빠요?
어디 이거 해야 돼.
뭐 하는 건데요?
어디 이거 해야 돼.
응?
해보자.